2024년 5월 29일 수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. 자기 뜻에 움직입니까? 하나님의 뜻에 움직입니까? 후자라면 그것을 어떻게 확신합니까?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할 소명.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이것은 예수님 마음속에 항상 자리 잡고 있던 기도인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마다 한순간도 잊지 않았으며 모든 사명을 마칠 때까지 이 기도를 드리셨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, 우리는 내 뜻을 하나님의 뜻이라 착각하고 심지어 그렇다고 우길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. 자존심과 교만 때문에 지나고 나면 후회할 실수를 저지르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. 대부분의 많은 문제들이 나 자신에서 비롯되며 나를 벗어나지 못해서 생깁니다. 사탄은 계속하여 우리의 자아를 충동하며 우리의 정욕을 자극합니다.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뜻을 개입시키지 않는 일입니다. 우리 모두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 앞에 무릎 꿇고 두 손을 들고 그분을 경배하며 그분에게 찬양을 돌려야 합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만 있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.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할 소명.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소망하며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. 고린도후서 7장 10절 말씀입니다.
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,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. 아멘.